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는 삶을 위한 네 가지. 우리 할머니가 알려주신 삶의 비결입니다. 첫째, 물건이나 관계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합니다. 오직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. 둘째, 남의 불행에 자신의 행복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. 불행이 곧 나에게 쌓이게 됩니다. 셋째, 말을 줄여야 합니다. 말하기보다는 들어야 하고 시대와 나의 변화를 받아들여야 합니다. 넷째, 과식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. 내 몸에 맞게 적당히 먹는 것은 약이지만 무리하게 먹는 것은 독입니다. 욕심 없고 여유롭고 느긋하게 삶의 향기를 즐길 줄 아는 게 나이가 들어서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고 합니다. 잘 산 인생은 높은 자리에 오르고 성공한 것이 아니라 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는 삶을 사는 겁니다.